승리를 위해선 얼굴 마담도 기꺼이 되겠다?
아, 이거는 청년들한테 이거 할 짓이 아니야.
아.
자기만 청년도 아니고 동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청년들에게 네.
어.
정말 비수를 꽂는 발언이죠.
이건 안 돼.
승리를 위해서 얼굴 마담도 기꺼이.
그러니까 자기 하나 자리 받았으니까 이제 먹고 떨어지겠다 뭐 이런 거 비슷한 건데 저렇게 이용당하니까 많은 청년들에게 절망감을 안겨주는 거거든요.
그렇지. 맞아.
정말 저는 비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
아, 이건 안 돼. 진짜 나 진짜.
심하네요.
네.
그러면은 청년팔이 한 거고 청년팔이 알면서도 즐기는 거네.
맞아요.
그쵸?
네. 그나마도 김재섭이는 이건 내가 안 하겠다고 했거든.
음.
그나마도.
네.
아, 쟤들 둘이서 총선 직후에 나와가지고 서로 그랬잖아.
양심?
그 안에서 뭔가를 바꾸는 밀알이 되겠다느니 뭐 할 말은 하겠다느니 목소리를 내겠다느니 그러고서 이제 얼굴마담 하겠다 이게 목소리 내는 거야 지금.
예. 예, 맞습니다. 예, 지금 저런 목소리를 내고 있더라고.
네.
아유.
근데 저 정도 되면 좀 부끄러움을 알아야 되는데 부끄러움도 못 느낀다는 것 자체가 정말 너무나도 좀 끔찍하지 않습니까?
예. 아, 끔찍해.
그 자리 하나 알량한 자리 하나 받았다고 저렇게 <laughs> 얼굴마담을 하겠다라는 게 아, 정말 참담합니다.
네. 그건
진짜.
알량한 예, 대선 후보 알량한.
그렇습니다. 네.